네, 오늘 출동 현장은 일단 서울입니다. 그것도 송파구. 두 번째 특징, 작습니다. 49제곱미터니까 20평형 정도. 그런데 작은 고추가 맵다고 지금 불법행위 재공급 3세대가 나왔는데 일단은 공급 금액이 7억 후반입니다. 그러니까 8억이라고 쳐도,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최근에 호가가 14억 5천까지 갔다. 물론 뭐 호가라고 하지만 이 정도면은 거의 현장으로 바로 출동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1군 브랜드네요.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이라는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문정동이 되겠죠. 지금 송파구 지도가 쫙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북쪽에 여기 석촌호수에서 오른쪽에 쫙 현장이 나와 있는데, 현장의 위치는 공교롭게도 5호선 거여역이 1.3km, 개롱역도 1.3km, 그 다음에 오금역이 쭉 북쪽에 있고, 그리고 왼쪽에 8호선 문정역은 1.1km 정도. 그래서 거의 중앙 지점, 어쩌면 이렇게 역세권과는 거리가 머네요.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23년 11월에 후분양으로 분양을 했고, 작년 9월에 입주를 시작을 해서 만 딱 1년 정도 되었네요. 아무튼 간에 한 1260세대인가? 그 정도 규모인데, 중요한 게 49제곱미터가 3세대가 나왔는데 약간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뭐 초등학교도 인근에 뭐 문정초가 한 560여 미터, 문정중학교가 한 400여 미터, 이 정도 거리고, 그리고 이제 제1순환도로 오른쪽에는 이제 위례신도시가 아주 넓게 자리 잡고 있는 현장이고요. 아주 뭐 핫한 헬리오시티, 여기도 뭐 어마무시한 9510세대 대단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올림픽 파크 포레온, 아주 뭐 쟁쟁한 현장들이 송파구에도 많이 몰렸죠. 여기 최근에 로또 아파트, 잠실 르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아무튼 뭐 송파구도 뭐 쟁쟁하죠. 그러면 일단은 복잡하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고 저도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읽어봤는데 아직도 100%가 제가 이해가 안 되고 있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 불법행위 재공급 입주자 모집 공고다. 민영아파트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구, 이거부터가 지금 복잡해요. 거주 요건은 서울시 거주자, 이건 뭐 확실하고, 재당첨 제한은 10년 뭐 그렇다 치고, 일단은 전매 제한이 3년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겠죠. 거주 의무도 또 2년이 있네요. 그러니까 그냥 2년은 의무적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민간 택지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 현장은 세 세대 중에 한 세대가 이게 다자녀 특공이기 때문에 특별공급 접수는 25년 9월 22일 월요일이 되고, 또 일반 공급도 두 세대가 있어요. 여기는 25년 9월 23일 화요일, 날짜가 다르다는 거. 당첨자 발표는 9월 26일 금요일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9월 30일 날 서류 접수하고 11월 아니죠. 10월 13일부터 16일까지 이제 계약 체결하는 거죠. 이분들이 이제 바로 로또가 되는 거죠. 지금 8억이 안 되는데 호가가 14억이 넘는다고 하니까 월추 4, 5, 뭐 간단 계산해도 6억 가까이 호가 기준으로는 로또 현장으로 보이고 있는데, 뭐 아무튼 그렇다는 겁니다. 본 아파트는 작년 8월 30일에 준공이 되었다. 그래서 보존 등기가 완료된 단지로 준공 이후 분양하는 아파트로 최초 계약 당시 계약자가 선택한 여기 이제 품목 모두 이제 수락하는 조건 뭐 당연하겠죠. 일부 공급 세대는 요게 중요합니다. 복잡해요, 되게. 제가 공부가 아직 안 됐습니다. 102동 202호, 108동 802호는 임차인이 있다. 이런 경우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약간 좀 복잡해죠. 임대차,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숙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히려 플러스 요인이 될 수도 있고 잘 따져보면 그럴 것도 같아요. 네, 본 아파트는 최초 계약자의 규칙 위반으로 계약 취소 세대다. 그래서 현재 상태로 분양을 한다. 아무튼 102동 202호, 108동 802호 임차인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업 주체는 대출기간 알선을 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서울시 거주, 이제 무주택 세대주도 있고 세대원도 아무튼 밑에 보면 나오겠지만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요? 자금 계획을 아주 깐깐하게 잘 세워야 될 것. 쭉쭉 내려와서 공급 금액 보겠습니다. 총 1265세대 중에 불법행위 재공급으로 3세대가 나왔다. 일반 공급은 그 중에 2세대, 특별 공급이 한 집이 있다. 특별 공급은 다자녀 가구가 포함되어 있다. 입주 시기는 금년 11월 예정이다. 49제곱미터 A타입이 그 중에 특별 공급이 다자녀가 한 세대가 있는데 102동 202호, 108동 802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공급 금액을 보니까 49제곱미터 A타입 102동 202호는 보니까 건축비, 대지비 다 포함을 했네요. 발코니 확장, 뭐 추가 옵션이 다 포함돼서 일단은 7억 8,374만 1,330원.
30원 단위로 끊어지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일단은 계약금 20%, 잔금 80% 이런 조건으로 되어 있고, 아무튼 나머지도 뭐 7억 9천, 뭐 7억 8천 700이기 때문에 8억 살짝 아래에 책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 세대가 다자녀 특별 공급이 있는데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대상자고, 과거 주택을 소유하였더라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신청이 가능하다. 만 19세 미만의 자녀 2명 이상, 태아나 입양 자녀도 포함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반 공급의 대상자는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다. 세대주. 제가 이번에 짧은 시간에 알아보니까 헷갈려가지고 기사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송파에 14억 아파트가 7억에 나왔다. 로또 단지다. 신청 자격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파이낸셜 뉴스네요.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이 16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다. 현장 사진이 나와 있고, 이번 줍줍은 부정행위가 적발된 가구 대상으로 전용 49제곱미터 총 3가구이다. 그 중에 다자녀 특별 공급이 1가구, 일반 공급이 2가구이다. 국토부 실거래에 따르면 49제곱미터가 지난 6월에 9억 4,400에 거래가 됐는데 호가가 14억 5천까지 나와 있다. 여기가 작년 8월에 입주했기 때문에 입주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전매 제한이나 실거주 의무 조건 등으로 인해서 이제 거래가 활발하지 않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업계에서는 최소한 3, 4억의 시세 차익은 무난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뭐 아까 14억 5천 호가 기준으로 본다면은 7억 가까이 시세 차익이, 이거는 뭐 바라지 않더라도 일단 최소 3, 4억의 시세 차익은 무난할 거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특이한 점, 여기서 반전이, 세 가구 중에 두 가구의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다. 그래서 야, 이게 전세가 한 6, 7억 정도 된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 계약금을 납부하면은 이게 6, 7억이 지금 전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추가금 없이 주택을 취득할 수도 있는 것이다. 이 부분이 좀 추가로 좀 꼼꼼하게 공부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에서 1순위 152대 1 높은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네, 현장 지도 보면은요, 여기 계룡역 그리고 문정역이 뭐 1.1km, 1.3km라서 딱 아주 그냥 뭐 환상적으로 역세권과는 거리가 멀고, 그러나 중요한 게 뭐 3, 4억은 뭐 최소 마진이 보장된다고 하고 호가 기준으로 7억까지라고 하니까 뭐 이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예, 단지 배치도 보니까 여기 102동 2호, 202호, 그리고 802호, 그리고 102동 1506호는 B타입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49A 타입 내부 구조를 보니까 현관이 어디 있습니까? 들어와서 침실이 두 개가 있네요. 거실, 주방 이렇게 3베이. 그리고 침실에 드레스룸이 그것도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다만 욕실은 하나밖에 없고, 그럴 수, 혼자 살면 딱 두 명이, 두 명도 살려면 충분히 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전용 49제곱미터 B타입을 보면 현관 들어와서 침실, 그리고 이제 거실, 침실 1, 여기도 드레스룸이 디귿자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욕실은 당연히 하나밖에 없을 것 같고, 네, 아무튼 여기도 두 분 정도까지는 사는데 크게 지장은 없어 보이기도 글쎄요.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서울 송파구 문정동 역세권과는 거리가 조금 있긴 하지만 아니죠. 좀 많이 있죠. 작년 9월에 입주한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 현장에서 전용 49제곱미터 세 세대가 불법행위 재공급으로 이번에 무순위 청약이 나왔는데 최하 3, 4억 정도의 시세차가 예상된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게 청약 자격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왜냐하면 임차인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잘 공부를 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서울 방송이었습니다.